Oh my god. 와. 예, 월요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John입니다. 네, 제가 어제 이제 잡재홍 씨에 대해 가지고 영상을 이렇게 또 하나 만들어서 올리지 않았습니까? 와, 이 싫어요 수가 어마무시하게, 와, 엄청나게 많아요. 네, 싫어요 수가 천백이고, 오, 좋아요 수는 단 백육십칠. 예, 그러니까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싫어를 이렇게 또, 네, 누르셨다라는 그런 소리죠. 제가 이 잡재홍 씨 그 해명 영상에 대해 가지고, 예, 이제 저는 뭐 중립기어를 이렇게 또, 네, 박아가지고, 예, 좀 더 이제 지켜보겠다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네, 굉장히 많은, 예, 이 시청자분들이, 유튜브 그 시청자분들이죠. 네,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예, 정신 나갔냐고 <laughs> 쉴드 칠 거를 쉴드 쳐야지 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예, 이 댓글도 굉장히 많고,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이게 중간에 있는 게, 예, 이 어제 올린 그 영상에 대한, 예, 싫어요 수, 이제 좋아요 수인데, 네, 저는 이제 보통 보면은, 네, 좋아요 수가 훨씬 더 많거든요. 예, 뭐 구십팔 퍼센트, 뭐 구십육 퍼센트, 예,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좋아요인데, 예, 이 영상만 좋아요 수가 <laughs> 삼십팔 퍼센트야. 다시 말해가지고, 예, 시청자분들이, 예, 이 <laughs> 영상을 싫어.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잡재홍 씨에 대해 가지고 그 해명 영상에 대해 가지고 조금, 예, 쉴드를 이렇게 또 친 것에 대해 가지고, 예, 싫어한다라는 그런 소리죠. <laughs> 그래서, 어, 댓글들도 보면은, 예, 욕을 제가 어제 엄청나게 <laughs> 많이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생각이 든 게, 야, 이 잡재홍 씨가, 어, 지금 엄청나게 이 많은 이 한국 사람들로부터, 예, 이 미운 털이 이렇게 또 박혔구나 라는 그런 <laughs> 예, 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여지 없습니다. 이거는, 예, 잡재홍 씨가 <laughs> 잘못한 게 맞고요. 이 유튜브 상에서 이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가 이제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가장 중요한데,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은 시청자들이 맞는 거예요. 네, 잡재홍 씨 오늘 채널에 이렇게 또 들어가면은, 예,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예, 잡재홍 씨, 예, 이 구독자들 수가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본 게 이제 가장 이제 높았을 때 본 게 육십오만 명이었거든요. 그런데 오십구만 오천 명으로 내려갔어요. 오만 오천 명 정도가 이렇게 또 빠졌다는 그런 소리죠. 그리고 이 잡재홍으로 이렇게 또 살아남기 그 해명 영상을 이렇게 또 보면은, 예, 어, 이 싫어요 수가 어마무시합니다. 네, 싫어요 수가 사만 명. 오, 엄청나요. 예, 굉장히 싫어요 수도 많고, 그리고 이제 조회수도 보면은 조회수도 굉장히 높아요. 칠십육만 명이 봤습니다. 예, 그만큼, 예, 굉장히 많은 유튜브를 이렇게 또 시청을 하시는 분들이 이 잡재홍 씨에 대해 가지고, 네, 지금, 네, 화제에 지금 떠오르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
예, 어쨌든 네, 제가 이제 전에 이렇게 또 말씀드렸다시피 네, 잡재홍 씨가 예, 이 영상을 이렇게 또 만들면서 네, 저도 네, 영상을 이렇게 또 만들지 않았습니까? 이 잡재홍 씨가 이 알바를 이렇게 또 하면서 도대체 말도 안 되게 많은 이런 예, 이 촬영 각도가 나올 수가 없다. 어떻게 해가지고 알바를 이렇게 또 하고 있는데 촬영 각도가 이렇게까지 많이 나올 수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네, 제가 이 영상을 이렇게 또 만들어서 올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저도 잡재홍 씨에 대해서 좀 까기는 깠죠. 너무 구라가 심한 것 같다. 분명히 네, 이 아는 그 일자리 가서 일을 이렇게 또 하거나 아니면은 이 광고를 이렇게 또 해준다고 하면서 영상을 이렇게 또 네, 찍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면서 뭐 노가다 이렇게 또 하시면서 뭐 굉장히 뭐 어려운 그런 예, 일을 이렇게 또 하시면서 사람들의 네, 이 동정심을 이렇게 또 얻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도 이 잡재홍 씨에 대해 가지고 네, 굉장히 이제 네, 좋은 마음을 이렇게 또 갖고 네, 뭐 구독도 누르고 뭐 좋아요도 누르고 예, 그리고 이제 조회수를 보면은 조회수가 뭐 어마무시해요. 네, 이 잡재홍 씨가 이 유튜브를 이렇게 또 시작을 한 지가 단 일 년밖에 되지가 않았거든요. 일 년밖에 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예, 솔직히 말해가지고 좀 이제 가난 포르노라고도 하죠. <laughs> 네, 좀 가난한 척 이렇게 또 하면서 네, 좀 이제 동정심을 유발을 이렇게 또 하면서 네, 그러면서 네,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이제 건실한 네, 청년으로 이렇게 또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또 네, 보여주다 보니까 이 가난 포르노를 이렇게 또 이용을 해가지고 네, 이거는 예, 이 사람들을 이끌어 모은 것이다. 네, 그런데 그것들이 이렇게 또 구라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시청자들이 저를 포함을 해가지고 저도 영상을 두 개나 <laughs> 만들지 않았습니까? 이 잡재홍 씨가 예, 이 구라치는 것 같다. 네, 그리고 뭐 엠씨엔에도 이렇게 또 가입을 해가지고 분명히 네, 누군가 이렇게 또 전문적으로 예, 촬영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전문적으로 영상을 편집을 해주고 있는 것 같다. 네, 그리고 네, 제가 예, 몇몇 그 엠씨엔에 이렇게 또 들어간 그 사람들의 영상을 이렇게 또 비교를 이렇게 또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비교를 하니까 네, 비슷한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 예, 그리고 그 프로파일 그 사진도 예, 비슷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제가 네, 좀 이제 배신감을 이렇게 또 느끼고 영상을 이렇게 또 만들어가지고 잡재홍 씨 이거 뭐 구라쟁이네 네, 라고 하면서 이제 영상을 이렇게 또 만들었다가 네, 그런데 예, 좀 예, 굉장히 <laughs> 많이 예, 이 잡재홍 씨에 대한 네, 그 이제 비난 섞인 예, 영상들이 많이 이렇게 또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네, 뭐 저를 포함을 해서 이렇게 또 만들기는 만들었는데 예, 그러면서 해명 영상을 이렇게 또 보니까 제가 어제는 이렇게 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뭐 잡재홍 씨가 해명 영상을 이렇게 또 올리면서 네, 솔직히 말해가지고 죽을 죄를 진 것도 아닌데 네, 이제 중리 끼워 놓고 좀 네, 지켜보는 게 이제 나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네, 말씀드렸는데, 그런데 네, 지금 보면은 네, 제 영상에도 뭐 엄청난 욕이 난무하고 그리고 싫어요 수가 예, 뭐 거의 뭐 육십 퍼센트 넘도록 이렇게 또 그냥 나오다 보니까 이거는 뭐 분명히 잡재홍 씨가 잘못한 게 맞습니다. <laughs> 시청자들은 네, 거짓말을 하지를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분명히 이 잡재홍 씨가 예, 이 해명 영상을 잘못 올린 게 <laughs> 맞습니다. 예, 이 해명 영상을 이렇게 또 올리기는 올리셨지만 예, 그냥 무조건 잘못했다고 예, 하면서 이제 영상을 올려야 하지 않았을까. 네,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또 바라는 것은 네, 지금 이 잡재홍 씨가 이런 해명 영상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네, 진짜 예, 죄송합니다. 예, 납작 예, 엎드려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네, 제가 이제 앞으로는 네, 진실된 그런 영상들만 이제 만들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까지 만든 영상들은 어느 정도 예, 구라가 섞여 있습니다. 그거를 다 인정을 하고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해야지만 이 잡재홍 씨가 이 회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이 잡재홍 씨는 그 어떤 해명을 한다고 하더라도 예, 글러먹었습니다. 예, 벌써 굉장히 많은 구라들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유튜브 이 시청자분들은 예, 벌써 이 잡재홍 씨에 대해 가지고 미운 털이 엄청나게 많이 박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잡재홍 씨는 이제 회생 방안은 그냥 나오셔가지고 네, 이런 네, 해명 영상이 아니라 예, 그리고 이제 잡재홍 씨가 또 굉장히 잘못한 것 중에 하나가 네, 뭐 맨 마지막에 뭐 고소를 한다느니 만다느니 그런 얘기를 이렇게 또 하지 않았습니까? 네, 내가 엠씨엔에 들어간 이유가 이런 사태를 대비를 해가지고 엠씨엔에 들어갔다. 그래가지고 법정 대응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지금 이 다크사이드 코리아라고 하시는 그분이 어마무시하게 많은 이 잡재홍 씨에 대한 영상들을 이렇게 또 만들어가지고 매일 올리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잡재홍 씨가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것은 거의 그, 예, 이 다크사이드 코리아님 이렇게 네, 예, 이 법정 공방에 들어간다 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한 것과 이렇게 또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유튜브의 여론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다크사이드 코리아 그 영상들의 그 조회수를 이렇게 또 보면은 조회수도 이렇게 또 많을 뿐더러 그리고 이 좋아요 수가 거의 다 좋아요야. 예, 거의 다 좋아요고, 그리고 이 잡재홍 씨가 올린 그 영상들은 싫어요가 거의 다 대부분이고, 네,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 시청자들의 네, 선택은 네, 잡재홍 씨가 무조건 잘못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잡재홍 씨는 네, <laughs> 회생 방안은 예, 이거 해명 영상이 문제가 아닙니다. 해명 영상이 문제가 아니라 제가 잘못했습니다. 예, 제가 다 예, 구라가 어느 정도 섞였습니다. 여러분들의 말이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유튜브 생활을 계속 하기는 할 거인데 고소 같은 거 하지는 않고 제가 이제 진실된 그런 이제 영상들만 이렇게 또 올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네, 납작 엎드려 가지고 네, 진짜 사죄를 이렇게 또 네, 구해야지만 예, 이제 앞으로 이제 잡재홍으로 진짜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예, 뭐 지금 이 상태로는 제가 이제 중립기어로 박는다 라는 그런 영상을 올리더라도 이렇게 싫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또 많은데 막 욕을 하고 막 난리가 났더라고. 어제 올린 영상에 대해 가지고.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이 잡재홍 씨가 잘못한 게 맞습니다. 예, 잡재홍 씨가 잘못한 것이 맞기 때문에 예, 회생 방안은 이거밖에 없지 않나. 예, 이 잡재홍 씨가 이제 유튜브를 버리지는 못하실 거란 말이에요. 예, 구독자가 뭐 거의 육십만이지 않습니까? 예, 많이 떨어지기는 떨어졌지만, 예, 이제 이 유튜브를 계속 이렇게 또 하기 위해서는 예, 그냥 납작 엎드리고 네, 죄송하다라는 그런 네, 얘기를 이렇게 또 할 때가 오지 않았나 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런데 또 요거를 보니까 옛날에 그 런업님 있지 않습니까? 이 런업님도 그때 한동안 그 논란이 이렇게 또 많아가지고 네, 좀 이제 굉장히 많은 뭐 악플도 막 들어가고 뭐 지금도 뭐 그러기는 그러지만 예, 이 런업님도 네, 그때 한번 이렇게 또 잘못해가지고 네, 한동안 예, 이런 뭐 잡종씨 같은 그런 네, 사건이 이렇게 또 있었거든요. 그래서 런업님도 이제 한동안 이제 영상을 안 올리다가 이제 나온 게 예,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하고 예, 영상을 올리고 예, 이 유튜브 그 시청자분들한테 진짜 잘못했습니다 하고 네, 그 다음부터 이제 영상을 이제 다시 이렇게 또 올리기 시작을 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잡재홍 씨도 예, 이제는 <laughs> 예, 진짜 이 잡재홍으로 이렇게 또 네, 살아남으시려고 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해명 영상이 문제가 아닙니다. 예, 해명 영상이 문제가 아니라 무조건 잘못했습니다 라는 그런 영상을 지금 올려야 할 때가 아닌가. 네, 무슨 고소를 한다느냐 만다느냐 그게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실효율을 보면은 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 유튜브 시청자들이 벌써 미운 털이 박혔어. 이게 예, 뭐 고소를 한다고 해결이 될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네, 무조건 잘못했다 라고 해야 하지 않나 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저도 어제 네, 그 영상 올린 것에 대해 가지고 이 잡재홍 씨를 조금이라도 이 쉴드를, 뭐 쉴드 친 것도 아니지만 네, 쉴드를 친 것 같이 이렇게 또 얘기를 한 것에 대해서 네, 저도 예, 잘못하지 않았나, 저도 정말 예, 죄송하고요. 네, 제가 영상을 잘못 올린 것 같습니다. 잡재홍 씨가 잘못한 게 맞고요. 그리고 이제 잡재홍으로 이렇게 또 네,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런 해명 영상은 안 된다. 예, 해명 영상이 아니라 예, 그냥 예, 무조건 잘못했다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잘못했다고 하고 예, 이 채널은 예, 솔직히 말해서 너무 아까우니까 버리지는 못하기 때문에 이제 진실된 그런 이제 영상들을 이제 만들어 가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예, 어쨌든 이 잡재홍 씨도 어, 좀 예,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크사이드 코리아님도 이 한국에 대해서 이제 정의로운 그런 예, 영상들만 많이 이렇게 또 네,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 예, 모두 다 예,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네요. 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예, 모두 다 이렇게 또 네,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면서 뭐 어쨌든 간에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